할렐루야. 인사하겠습니다. 소문냅시다. 내가 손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부흥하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는 삭개오의 그 사건들, 삭개오의 이야기를 머릿속으로 기억하면서 참 많은 것들을 또 생각하게 되고, 또 많은 것들을 다시 한번 더 되짚어보게 되고, 또 깨달음과 또 그런 우리의 행동의 변화와 우리의 생각의 그런 전환들이 일주일 동안 있었음을 믿습니다. 아멘. 아마 이러한 것들이 성도의 삶이요, 어제보다 오늘 하나님 앞으로 더 한 발자국 다가가는 것. 사실 이 말이 맞거든요. 우리의 육신도 어제보다 오늘 하나님 앞에 지금 한 발자국 더 나아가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가장 젊을 때는 지금 이 순간이란 말이 있습니다. <laughs> 멋지지 않습니까? 지금 벌써 십 초 늙어버렸어요. 교회 오실 때만 해도 조금 젊으셨는데 지금 예배를 드리는 순간 내 세포 한 두 개 정도는 죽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가장 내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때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좀 미련한 자라라고 표현하던데, 가장 미련하는 자는 옛날을 기억하면서 옛날을 생각하면서 아, 그때 참 좋았는데. 우리 청년들의 공통적인 그 고백들이 뭐냐면요, 내가 지금 이 상태와 생각으로 중학교로 돌아간다면 정말 다르게 살 건데, 그때는 왜 그렇게 철이 없어서 공부도 안 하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했을까? 지금 이 마음으로 다 중학교로 돌아갈 수 있다면, 아니 그냥 고등학교 때로만 돌아가더라도 이 삼 년의 시간을 정말 피를 쏟으면서 내가 다른 인생을 살 건데라고 하나 하나같이 고백이 그 고백입니다. 그런데 절대로 돌아갈 수 없는 게 바로 조금 전이거든요. 벌써 우리 일 분 또 늙었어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우리는 지금 육신적으로도 하나님 앞으로 점점 다가가고 있는 그 시간이고, 우리가 육적으로뿐만 아니라 나의 영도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이 어제보다는 오늘이, 지금보다는 조금 뒤가, 아니 아까보다는 지금이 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만나가고 그 안에서 살아 숨쉬는 것이 정말 복된 성도의 삶일 것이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얼마만큼 성경을 많이 아느냐, 얼마의 지식을 가지고 있느냐, 사실 이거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언제 뭐 삭개오 이야기를 몰랐습니까?
모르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지만 대부분 여기 계신 분들은 삭개오 이야기를 다 알고 있는 이야기였어요. 그런데 왜 나는 한 주 동안에 또 그 이야기로 은혜를 받아갈까? 아마 알고는 있었지만 그에 대한 생각과 아니 그에 대한 가치관과 그에 대한 것들을 깨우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아마 이번 일주일의 삶이 은혜와 복 가운데 넘쳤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이 사실 누가복음의 십구 장 일 절로부터 나오는 이 말씀의 주인공은요, 삭개오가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공이에요. 우리는 지금 이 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나오는 이 구절을 통하여서 삭개오를 떠올리고 삭개오에 대한 교훈을 찾고 삭개오를 통한 깨달음을 얻고, 아, 삭개오처럼 살아야겠다. 삭개오처럼 나무 위에 올라가야겠다. 혹 내가 누군가의 돌 무화과 나무가 되어야겠다. 요 정도에서 항상 우리는 멈춰버렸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주인공은 예수님이시고 우리가 따라가는 사람은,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 자는 삭개오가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요, 삭개오의 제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렇죠? 삭개오의 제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처럼 나아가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삶인데, 과연 이 말씀을 통하여서 삭개오를 통하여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오늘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마음이 되게 급합니다. 왜냐하면 빨리 끝내야 되거든요. 우리 아이들 수영복도 입고 왔어요, 지금. <laughs> 지금 마음도, 마음도 급하고, 그래서 네, 어, 이상하네. 마음이 급하니까 더 말도 안 나오고 더 목은 타고. 차근차근히 해봅시다. 오늘 차근차근히. 자, 우리는 누구의 제자라고요? 예수님의 제자다. 항상 여기까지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아쉬운 신앙생활을 지금까지 해왔어요. 교회를 보면서 성도님들을 대하면서 가장 아쉬운 게 뭐냐면요, 성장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 그런데 왜 성장하고 있지 않느냐 하면 거기서 그냥 끝나버리더라는 거예요. 삭개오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끝나버렸고, 홍해의 이야기에서 그냥 끝나버렸고, 만나의 이야기에서 그냥 끝나버렸다라는 거예요. 전부 다 그냥 여기까지만 알려고 하고 여기까지만 가르치려고 하고 그냥 여기가 좋사오니라고 되어버린 것이 아닌가. 우리의 첫 신앙생활의 출발은요, 삭개오여야 합니다.
아멘. 그렇잖아요. 처음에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삭개오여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 주님 만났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린 지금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갔고요. 그 돌 무화과 나무 위에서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잖아요. 너희 집에 구원이 있다. 안 믿으십니까? 정말 궁금해서 여쭤보는 겁니다. 우리의 상태는 지금 어떤 상태인가? 매일 돌 무화과 나무 위에만 올라가다가 내 인생 끝나면 아쉽잖아요. 제가 여러분께 정말 궁금해요. 여러분 다 구원 받으셨습니까? 그 말은 우리는 이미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갔어요. 그리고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렇지요? 그 다음이 중요한데, 올라갔는데 다음에 또 올라가래. 주님을 만났는데 또 주님을 만나라 그래. 이제 우리가 여기서 조금만 더 성장해서 주님을 만난 자로서의 어떤 삶으로 나아가야 하는가. 우리는 이미 주님을 안 만났다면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는 것부터 배워야 합니다. 혹시 여기 계신 분 중에서 주님을 아직 만나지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 지난주 말씀을 기억하면서, 혹시 지난주 말씀이 기억나지 않으면 우리는 홈페이지에 말씀이 다 올라가 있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파일도 지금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야 되는 그 필요성과 올라가는 방법을 우리가 전부 다 익히 알고 올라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올라가신 분들이라면 이제 우리는 닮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은 주님을 닮아가는 것인데, 주님은 과연 이때 어떻게 하셨으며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지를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은혜 나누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교회가 무엇이냐라고 할 때 교회는 이제 나 자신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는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교회가 욕먹는다는 것은 내가 욕먹는 거예요. 혹은 우리가 식탁에 삼삼오오 모여 앉아 우리 교회 참빛 희망교회에 대해서 욕을 하는 경우가 있다 한다면 그건 바로 누워서 침뱉기예요. 사실은 나를 욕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다 알고 있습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교회는 바로 나다. 교회가 부흥하기 위해서는 내가 부흥하는 것이 교회가 부흥하는 것이고, 교회가 모든 것에 있어서 넘쳐나기를 원한다면 내가 넘쳐나는 것이 교회가 넘쳐나는 것이고, 혹 내가 슬프고 내가 힘들고 내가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교회도 마찬가지로 슬프고 힘들고 어려움을 겪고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바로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을 부탁드립니다. 교회는 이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바로 저곳입니다. 큰 저만 신났네요. 교회는 이곳이 아니라 교회는 저곳이라고. 내가 바로 교회임을 깨달으시고 우리가, 내가, 우리 교회가 주님을 닮아서 어떻게 가면 될 것인가. 주님은 여리고로 들어가셨습니다. 여리고로 들어갈 때에 주님은 참 고민도 많이 하셨을 것이고 여리고를 통하여서 참 많은 기대를 하였을 겁니다. 여리고가 과연 어떤 곳이냐면 여리고는 베레아 지역에서 요단강을 건너가는 길목에 있어요. 즉 무슨 말이냐면 베레아 지역에서 요단강으로 장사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는 것은 이곳 여리고를 거치지 않고서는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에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많이 모이냐면 여리고의 절반쯤 살고 또 다른 지역 사람들이 그곳에 한 절반쯤 있는 곳입니다. 요즘에 우리 일본 얘기로 떠들썩 떠들썩합니다. 소도시들이 지금 뭐 다 힘들어한다. 이게 진짜 뉴스인지 또 가짜 뉴스인지 잘 구분은 안 가지만 하여튼 일본이 지금 한국 사람들 때문에 지금 많이 힘들어한다. 사실 좀 그래 되는 것이 뭐냐면 대마도 같은 경우에는 한국 사람들을 안 받아줘요. 식당에 가면 한국 사람들 사절합니다. 뭐 조용히 좀 해라. 막 이런 식으로 적어놨어요. 그것도 또 그럴 것이 대마도에 한 십만 명의 사람이 산다면, 예를 들어 십만 명이 산다면 한국 사람들이 한 삼십만 명이 간대요. 그러니까 숫자는 정확하지 않지만 한 세 배 정도의 사람들이 대마도로 가게 돼요. 대마도가 한국 땅인지 일본 땅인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한번 가보시면 전부 한국 사람이에요. 슈퍼마켓 가면 계산만 일본 사람이 해주고 그 안에는 일본말보다 한국말이 더 많이 들리고 있는 사건이 바로 대마도고, 여러 일본 도시를 가더라도 한국 사람들이 정말 정말 많아요. 그런, 이런 것처럼 바로 이 여리고가 여리고에 사는 사람 반, 여러 지역 사는 사람들이 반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치안도 참 문제가 돼요. 그리고 여러 가지 제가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대마도가 참 조용한 시골 마을인데 할아버지 할머니들만 사시는 시골 마을인데 한국 사람들이 오면서 시끌시끌 시끌해지는 것을 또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리고라는 곳은 아주 도시가 큰 도시, 지금 이 시대에도 아주 큰 도시라고 불렸고 그곳에 많은 물자들이 넘쳐나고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면서 참 범죄가 많았던 곳입니다. 그래서 이 삭개오가 세리장 중에서도 제일 부자라고 불렸던 그 이유가 그곳을 지나가기 위해서 베레아에서 요단강으로 물건을 팔러 가기 위해서 그곳을 꼭 지나갈 때 삭개오가 다 그 통행세를 다 받고 물건세를 다 받았기 때문에 큰 부자가 될 수 있었던 바로 이곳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사람들이 많고 또 그 지역 사람들이 아니라 온갖 사람들이 다 모여있고 가치관이 머릿속에 돈밖에 들어있지 않는 그런 가치관들이 많은 사람들 속에 주님이 들어가실 때 두 가지 마음으로 가셨을 거예요. 하나는 참 안타깝다는 마음도 있었을 것이고 하나는 참 기대된다라는 그 마음도 가지고 가셨을 겁니다. 우리 또한 갈 때는요, 좋은 곳만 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 교회가 걸어가는 이 걸음걸음이 우리가 하고 싶은 것, 우리가 원하는 것, 우리가 우리만 위해서 그 걸음을 가서는 결코 안 된다는 사실을 이곳에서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리고로 우리도 들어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함이 일어날 것이기 때문이거든요. 아까 우리 한가민 집사님 기도하시면서 저에게 다 큰 은혜가 있었던 게 뭐냐면 어린 성도다라고 표현하실 때요. 우리 교회를 보면 정말 한 명도 이제 유아실에 들어간 사람이 없어요. 힘냅시다. 데리고 오든지 그 낳든지 그 헤란 집사님이 통과. 네, 헤란 집사님은 패스. 네. 미디 집사님도 패스. 이 두 분은 안 됩니다. 그러면 딸들이 힘들어져. 자, 뭐 우리 교회를 보시면 어린아이들도 이 자리에 앉아서 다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과연 우리 머릿속에 이 아이들을 어린 성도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어린 성도. 나도 성도고 이 아이도 성도입니다. 왜 좀 예배 드리는 모습이 내 마음에 안 맞습니까? 니도 안 맞아요, 나한테. <laughs> 이 무슨지 이해가세요? 아이들을 보면 좀 똑바로 앉으면 좋겠고 좀 안 뒹굴뒹굴 거리면 좋겠고 좀 탁 이러면 좋겠고 그래서 참 마음에 안 들고 저 그 목사가 여러분 집사님을 볼 때도 그렇게 마음은 안 들어요. 좀 예배 드릴 때 좀 탁 이러면 좋겠고 좀 탁 마찬가지거든요. 그런데 똑같은 성도로 우리가 인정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교회 가치관 아닙니까? 우리가 왜 어린이들을 아홉 시에 모아서 예배를 안 드립니까? 시간 때우게 하지 않겠다라는 거였잖아요. 왜 아이들 시간에 어른들이 다 투입이 돼서 이 어린 성도들을 위하여서 애를 씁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주님을 닮아가기 위해서입니다. 주님이라고 여리고성에 들어가고 싶을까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담임 목회를 하면서 게을러지려면 정말 게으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 여러분 성경학교 안 하면 되잖아요. 내가 안 한다는데. 이 시작이 힘들거든요. 시작하면 내년 또 해야 돼. 올해 해놓고 내년에 쉰다? 그럼 아이들부터 반발할 겁니다. 우리가 어제 여름 성경학교를 하면서 그, 그 얘기했어요. 야, 우리 여름에 하지 말고 가을에 하자.
어차피 토요일날 주일날 할 거, 이 더워가지고 밖에, 바깥 활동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뭐 했다 했다 애들 뭐 데모할 판국이에요, 날씨가. 그래서 우리가 가만히 생각할 때 왜 우리가 꼭 이 돈을 하나? 뭐 시월 달에 하면 되지. 그리고 뭐 만약에 토, 일, 월 하고 싶다? 월요일로 학교에 제출하면 되잖아요. 그 개별 학습. 놀러 갈 때 다 쓰고 가면서 교회에서 성경학교 한다면 그거 못 씁니까? 그 쓰고, 어쨌든 우리가 머리를 쓰고 맞대고 연구해야 되는 것은 이 자리에서 내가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 앞으로 더 한 걸음 나아가고 어떻게 하면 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 하기 싫어도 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기 싫어도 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하면요, 주님이 그렇게 하셨잖아요. 우리 모두는 주님을 닮고 주님의 제자라고 얘기하면서 다 부활을 하고 싶은데 십자가 못 박히기를 싫은 이런 도둑놈 십부가 우리 가운데는 한 명도 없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리고로 들어가셨습니다. 여리고로 들어갈 때 얼마나 많은 영광을 받고 얼마나 많은 이야기와 얼마나 많은 역사와 얼마나 많은 추대를 받고 갔을까요? 그런데 저 돌무화과 나무 위에 볼 것 없는 한 사람이 앉아 있습니다. 주님은 다 아십니다. 저자가 어떤 자인지, 어떤 죄를 가지고 있으며 그 자의 영혼은 어떠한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자를 내가 함께 저자의 집에 유하겠다, 거하겠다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얼마나 비난할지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그에게 손을 내미셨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어쩌면 내가 친하고 싶은 사람만, 내가 함께하고 싶은 사람만 그렇게 대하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 교회에 만약에 정말 헐벗고 정말 더럽고 냄새도 나고 그런 사람이 들어왔을 때요, 저는 제가 매일 처음 가서 안아줄 수 있는 목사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저 사람과는 같이 할 수 없다라는 그 생각이 드는 사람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에 여러분이 제일 먼저 가서 그 사람을 안아줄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주님은요, 분명한 것이 있었습니다. 지혜가 넘쳐나셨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말씀을 보시면서 누가복음 우리 일 장 이 장 말씀을 보시면 누가는 주님을 향해서 성장함에 자라남에 하나님의 지혜가 날마다 더하시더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지혜로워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혜로워야지 저 사람을 향해서 안아줄 수 있고 베풀어 줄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주님이라고 해서 모든 자를 다 안아주신 거 아닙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양쪽에 강도가 두 명이 있었죠. 우리 생각에는 예수님이라면 이 둘을 다 안아줘야 돼요. 그렇지 않나요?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주님이 너는 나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왜 한 사람은 까마귀가 와서 눈을 쪼아 먹어버립니까? 예수님이라고 해서 믿는 우리들이라고 해서 모든 사람을 무조건적으로 안아주고 사랑할 필요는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럼 지혜가 있어야 된다는 말은 무엇이냐면 주님이 삭개오를 딱 봤을 때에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의 눈으로 삭개오를 바라보니 저 사람은 되겠다라는 겁니다. 저 사람은 내가 불렀을 때에 주님 앞에 회개하고 자기의 모든 열매로 그 회개의 나타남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주님은 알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우리는 그거 모릅니다. 이거 자칫하면 정죄하게 되고 판단하게 됩니다. 여러분, 분명히 밝히지만 저는 그런 눈이 없습니다. 이거 저는 분명히 밝히고 가고 싶어요. 저는 여러분을 딱 쳐다보면 저 사람은 죄가 있구만. 어제 간밤에 뭔 일을 했네. 죄를 지었구만. 저 사람은 어저께 회개를 좀 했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눈이 저에게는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자를 껴안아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그에게 나오는 열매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형제가 회개하고 나아가올 때에 우리가 판단하지 아니하고 누구든지 안아줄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멋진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대로 회개치 아니하고 그에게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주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한 강도를 내쳤던 것처럼 주님께서 회개치 않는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고함을 치셨던 것처럼 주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물건 파는 자를 둘러 엎었던 것처럼 그리고 두세 번 권면하였을 때 듣지 않을 때는 그와 함께 어울리지 말라고 했던 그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가 올바른 지혜로 모든 것에 있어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삭개오를 부르셨던 이유는 바로 구 절 말씀, 십 절 말씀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곳에 있는 이유도 주님을 닮아서 구 절과 십 절 말씀에 이루어지는 그 역사가 있기 위해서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명령하셨습니다. 부탁이 아니고 명령하셨습니다. 너희는 내가 했던 것처럼 주님이 했던 것처럼 나아가 복음을 전하고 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제자 삼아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셨고, 주님께서 그 명령을 내릴 자이심을 지금 구 절 십 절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삭개오를 부르셨던 그 이유는 예수께서 그를 구원하기 위함임을, 또 삭개오를 부르신 것처럼 우리를 부르신 그 이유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에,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나와 함께 웃는 자, 나와 함께 즐기는 자, 나와 함께 있는 자만 찾고 그애와 함께 웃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간 자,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간 자가 있다면 우리는 그를 향하여 내려오라 하고 그를 안아주고 함께 구원의 영광에 이를 수 있는 정말 그런 참빛 희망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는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있는 자가를 찾아다닐 겁니다. 돌 무화과 나무 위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 자를 우리는 찾아다닐 것이고, 그런 자가 있다면 우리가 속히 내려오라 하여 안아줄 수 있는, 그래서 이 주님의 사역을 우리가 완성시키는 그 아름답고 멋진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는요, 아무도 판단하지 않아야 될 것이고 아무도 정죄하지 말아야 할 것이며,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 있다면 주님처럼 안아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해야 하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요. 주님이 삭개오를 내려오라고 하셨고, 또한 우리 또한 돌나무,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있다가 주님 만났으니까 또 우리가 누군가에게 돌 무화과 나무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누군가에게 주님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